아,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부사장님?
음.
아마
아! 끝났죠? 이제 끝났죠? 너무 힘들어! 나 안 할 거야 이제. 차라리 부르지 마 이제.
왜, 왜 울고 그래? 안녕, 동생들.
안녕.
벌써 추석이 다가왔잖아. 그래서 언니랑 언니랑 오빠가 아니구나. <laughs>
아씨, 너무 싫다. 저 왜 이거 입혔어요 또?
추석 명절 인사.
명절 인사?
는 아니고요.
응.
오늘은 이제 추석 특집 한피연배 가족 오락관을 개최할 겁니다. 이긴 팀은 요즘 유행하는 우리나라 전통 간식 지신보는 벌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점은 저희가 만약에 외국어를 쓰게 되면 앞에 있는 거를 하나씩 드셔주시면 됩니다. 그게 왜 벌칙인지는 이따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두 분 각각 명절 음식 중에 혹시 제일 좋아하는 음식 하나씩.
송편?
전 약과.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준비, 시작!
송편! 고무줄놀이.
오, 정답입니다. 일 대 영.
어? 송편! 말뚝박기.
네, 정답입니다.
<laughs> 진짜 뭐가?
아, 너무 부진하신 거 아니에요?
어, 어, 나, 나 뭐였지?
다시 이름을 외쳐주세요.
아, 약과.
구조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어.
시작!
송편! 옥대.
응?
땡.
우리 이거 우리는 옥대라고 불렀어.
네? 그게 뭐예요?
아, 일단 아니잖아.
나오지
아니야.
일단 아니에요.
않습니다. 나오지 않습니다.
안 나와, 안 나와.
송편! 구슬치기.
<laughs> 아니, 구슬이 없는데 구슬치기를 어떻게 해요?
아니, 구, 구슬 구슬. 아니 그러면 송편 자갈치기.
이곳을 순서대로 발로
어.
알아 알아 알아. 어, 어. 그다음에 도, 돌 던져가지고 그 달, 그 돌을 거쳐서 일, 이, 삼 에 가면 자꾸 나오는 거잖아.
네, 맞아요.
어.
맞아요.
그 옥대야 옥대.
이게 지금 어디에 있죠? 그림이 어디에 그려져 있죠?
땅바닥에.
송편 땅 따먹기. 아.
어? 이게 땅 따먹기라고?
네.
네.
땅 따먹기는 이렇게 하는 건데?
땅 따먹기 이렇게 안 해.
다음 문제 갈게요.
지금 삼 대 영입니다.
어, 그래?
송편 토. 응, 토.
약과, 약과, 약과.
네네.
토.
투호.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이렇게 개념이 없어요.
참, 한 개 맞춰놓고.
아니, 던지, 던지는데 어떻게 토야, 투지.
진짜 바로 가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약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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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과 어딨어?
송편! 송편, 송편, 송편! 먼저 했어, 먼저 했어.
송편이 빨랐습니다.
강강술래.
와!
정답입니다.
아니, 내가 약과가 더 빨랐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정확히 내가 더 빨랐어.
그래?
어.
약, 약, 약과 이렇게.
야, 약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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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과 어딨어?
네, 다음 게임은 윷놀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훈민정음 규칙이 적용됩니다.
음.
말을 안 해야겠어. 이런 식으로 나오면.
걸. 후퇴. 유! 잡았다! <laughs>
아, 완전 짜증나.
최근에 보신 영화가 있으신가요?
개.
최근에 보신 영화가 있으신가요?
영화 안 봤어. 개.
어, 부사장님 대답하셔야 돼요.
걸. 벌을 잡으러 갈까?
이번 추석 때 뭐 하시나요?
등산. 아, 진짜 거지 같네. 아, 기분 더럽네, 진짜.
이미 끝났어요.
<laughs> 육걸.
이게 뭐예요, 부사장님? 저희 방송까지 흘렸는데.
아.
뭐야? 너 왜 이렇게 간단해?
아.
아, 참.
이 사냥꾼 기질이 있구만. 안언니가 사냥꾼 기질이 있어.
끝.
안언니랑 게임 붙이지 말라니까.
어.
이, 이 게임.
이거 먹어.
어, 드셔야 됩니다.
응.
게임.
계속, 어.
게임을 두 번을 하셨어요. 두 개 드셔주세요.
어, 두 개 먹어, 두 개.
두 개 드셔주세요.
두 개.
아, 그렇구나. 어, 뭐야, 이거?
맛있어?
어, 약간 풀 씹어 먹는 느낌인데?
어, 맛.
맞아요. 잔디 맛이 있습니다.
팥 맛일 것 같은. 오,
무슨 맛이야?
오, 맛이 더러워.
아마 먼지 맛일 겁니다.
아! <laughs> 뭐, 맛 더러워.
맛 더러운 거 같네. 뭔지 맛.
네, 그러면 이제 진짜 벌칙을 아직 수행을
음.
응.
안 하셨기 때문에 자, 벌칙이랑 상품 갖다 주세요.
쳤으니까 그거 먹고 나 이거 먹고.
이거 안언니 좋아하는 건데, 이거? 막 씹어 먹고 가, 미팅 가기 전에. 엄청 무서워.
진짜요? 어, 어디 가기 전에?
어? 회의 가기 전에.
아, 빨리 드셔주세요.
<laughs>
토맛이에요. 대표님 거는 요즘 굉장히 핫한 개성주악과 그리고 약과 쿠키예요.
음. 음. 달아.
음, 저 쪼개지지도 않네.
음. 얘는 달기만 했고 얘는 약간 계피향이 섞이니까 좀 나은 것 같아요.
음.
하나 다 먹어야 돼.
하나를 다 먹으라고요?
안 매운데? 매운 향이 하나도 안 나. 그냥 풋고추 냄새인데?
지금 얼굴이 빨개지셨는데
이게 뜨거워! <laughs> 이게 뜨거워! 아! 아!
빨리 레몬 드세요, 레몬.
음. 매운 거 못 먹거든. <laughs> 왜 울고 그래?
어우, 매워. 아, 너무 매워, 너무 매워. 아, 아, 근데 나 먹, 먹었어, 먹었어, 이제. 아, 너무 매워. 아, 아,
음! 송편에 청양고추 거 맛있다.
아, <laughs> 숨 넘어간 줄 알았네. 어.
땀 나는 거 봐. 이거, 이거 클로즈 해봐.
아,
뭘 끝났잖아. 하얀 색깔.
아, 저, 저.
아무 맛도 안 나.
아무것도 안 나요?
음.
하얀색 귀지 맛인데?
어.
지금 청양고추 드셔서 그런 듯.
고추 먹어서 그래. 아우.
아. 네?
아, 이게 뭐야? 얘도예요? 응. 한번 도전. 짠. 어, 아!
아, 이거 안 돼.
아!
아, 저, 저.
아무 맛도 안 나. 맵다. 좋아, 좋아, 좋아.
맵다니까. 음, 근데 이렇게 드시고 미팅을 가시더라고. 근데 이렇게 드시고 미팅을 가시더라고. 음.
맛있다.
<laughs> 가시더라고. 가시더라고. 끝, 끝났죠? 이제 끝났죠? 아니, 아니야. 끝났, 끝났어.
어디 가셨죠?
자꾸 어딜 가세요?
저 왜 이거 입혔어요, 또? 진짜 뭐가.
아, 너무 부진하신 거 아니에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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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약, 약, 약 아니야?
아, 기분 더럽네, 진짜.
토맛이에요. 먼지 맛일 겁니다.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나 정말, 나 진짜. 나 안 할 거야, 이제. 차라리 부르지 마, 이제, 씨.
해, 빨리 먹어.
어, 토마토. 빨간 거.
부사장님이 방금 드신 건 지렁이 맛입니다.
아, 그래, 약간 상상이 돼. 약간 젖은 흙맛.
음.
저희 이렇게 해서 게임 진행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재밌었어?
어, 근데 너무 힘들어.
자, 그럼 동생들한테 한가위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동생들 남은 시간 잘 보내고 즐거운 명절 보내기 바래. 그럼 다음에 또 봐. 안녕.
안녕.